삼십일 번. 자, 로그라는 놈이 새로 나왔는데 이놈도 하나의 수입니다. 실수 안에서 무리수. 자, 무리수 부분에 빠지지 않고 나오는 문제가 뭐 정수 부분, 소수 부분 문제입니다. 중삼 때에도 루트라는 무리수가 나왔을 때 거기에 항상 들어가 있는 문제가 정수 부분, 소수 부분 문제였습니다. 자, 삼십일 번. 로그 이의 십, 밑이 인 로그, 정수 부분을 A, 소수 부분을 B라고 했습니다. 자, 밑이 A인 로그, 그럼 진수에 A의 거듭제곱이 들어가면 이놈은 진수의 지수가 앞에 넘어가서 N 로그, 그 다음에 A의 A, 밑과 진수가 같은 로그는 사라지고 결국 요 진수의 지수가 로그 값이 되더라 하는 겁니다. 이해됐습니까? 그 놈을 이용을 하는 겁니다. 지금 밑이 이인 로그가 들어가 있으니까 여기에 이가 들어가면 일이고 그 다음에 이의 제곱 사가 들어가면 이가 되고 그 다음에 이의 세제곱 팔이 들어가면 삼, 이런 식으로 정리가 되는 겁니다. 이해됐습니까? 그럼 이일 때 일, 사일 때 이가 되니까 여기에 삼이 들어가면 이 두 놈 사이에 있는 수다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진수에 오가 들어가 있는 로그 이의 오는 이와 삼 사이에 있는 수다 하는 겁니다. 그럼 주어진 로그가 어느 정수 사이에 들어가는가 그 놈만 찾아내면 되는 겁니다. 이런 관계를 이용을 해가. 자, 문제 보겠습니다. 지금 문제는 로그 이의 십, 이놈의 정수 부분입니다. 여기에 십이라는 수가 들어가 있으니까 자, 여기에 팔이 들어간 로그 이의 팔이 삼이고 그 다음에 로그 이의 이의 네 제곱 십육이 들어갔을 때 이놈은 사가 되는 겁니다. 그럼 결국 문제에서 주어진 로그 이의 십은 요 사이에 들어가는 놈이다 이 말입니다. 삼보다는 크고 사보다는 작은 수니까 이 값이 삼 점 얼마 얼마다 하는 겁니다. 알겠습니까? 약 얼만가 요 놈을 찾아내고 요때 요 소수점 앞에 있는 이놈이 정수 부분 이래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놈의 정수 부분 A 값은 삼이고 그 다음에 소수 부분을 B라 한다 이랬습니다. 그 B라는 놈은 주어진 무리수에서 중삼 때 했던 거와 똑같습니다. 주어진 뭐 요 무리수에서 요 놈의 정수 부분 삼을 빼면 되는데 빼기 삼이 뭐 빼기 삼을 하는 게 아니고 삼이라는 놈이 요 놈이었습니다. 이놈을 빼버리는 겁니다. 그래가 하나의 항으로 표현을 할 줄 알아야 됩니다. 이해됐습니까? 빼기 삼인데 그 삼이라는 놈이 밑인 로그에서는 진수가 팔인 놈입니다. 그래서 로그 이에 팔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하는 겁니다. 밑이 같은 로그에 빼기니까 진수끼리 나누기를 해가 로그 이에 팔분의 십, 약분해가 사분의 오 이런 식으로 소수 부분을 표현을 하는 겁니다. 자, A값, B값 구했고 구하라는 거는 삼의 A제곱 더하기 이의 B제곱. A 자리에는 삼을 잡아였고 삼의 세제곱, 그 다음에 더하기 이의 B 자리에는 요 로그를 잡아야 하는 겁니다. 로그 이에 그 다음에 사분의 오. 자, 지수에 로그가 들어가 있으면 항상 요 문제는 이놈과 이놈을 자리를 바꾸는 겁니다. 자리를 바꿔버리면 앞에는 이십칠이고 그 다음에 뒤에 놈은 사분의 오가 내려오고 그 다음에 로그 이에 이, 밑과 진수 같으니까 이놈은 일이 돼가 사라지는 겁니다. 그럼 결국 요 놈이 찾아라는 놈입니다. 이해됐습니까? 그럼 이놈은 전부 소수로 바뀌가 있으니까 이십팔 점 이오 요래 되는 겁니다. 설마 요걸 또 못 바꿔가 모르겠는데요 하면 맞습니다. 삼 번이 답이 되는 겁니다. 자, 정수 부분, 소수 부분 문제도 나올 수 있으니까 신경을 씁니다. 자, 삼십이 번. 자, 방금 했던 그 놈을 이용을 하는 겁니다. 자, 가우스 기호라는 놈이 나오는데, 자, 요 기호의 의미는 이 안에 있는 수를 넘지 않는 최대의 정수 요 말이고, 그 말은 결국 요 안에 있는 놈의 정수 부분 요 말하고 같은 말입니다. 요 안에 있는 놈의 정수 부분이 가우스 기호로 표현이 되는 겁니다. 이해됐습니까? 자, 이제 삼십이 번을 봅니다. 문제가 가우스 기호 안에 전부 밑이 삼인 로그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놈 더하기, 그 다음에 로그 삼의 삼, 그 다음에 더하기 로그 삼의 사, 진수가 일씩 쭉 커나가고 있습니다. 그래가 맨 마지막에는 로그 삼의 백, 자, 이놈의 값을 구하시오 이랬습니다.
밑이 삼인 로그니까 로그 삼의 삼, 요 값이 일이고, 그 다음에 로그 삼의 뭐 삼의 제곱 구, 이 값이 이고, 로그 삼의 삼의 세제곱 이십칠이 들어간 놈이 삼이고, 그 다음에 로그 삼에 팔십일이 들어간 놈이 사고, 맞습니까? 이 값들을 먼저 찾아내는 겁니다. 그럼 결국 진수에 삼보다 작은 놈이 들어가면 그 값은 전부 영 점 얼마 얼마, 정수 부분이 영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놈은 영. 그 다음에 구가 들어갔을 때 이가 되니까 진수에 삼에서부터 어디까지? 팔까지는 전부 다 일 점 얼마 얼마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정수 부분 다 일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요 놈부터 시작해가 어디까지? 팔 들어간 데까지는 다 가우스의 값이 일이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구부터 시작해가 어디까지? 이십육까지는 전부 이와 삼 사이에 있는 놈입니다. 전부 이 점 얼마 얼마니까 정수 부분이 이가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십칠에서부터 팔십까지가 다 삼과 사 사이에 있는 놈, 삼 점 얼마 얼마, 가우스 값이 삼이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팔십일부터 맨 마지막 백까지 전부 사 점 얼마 얼마가 돼가 가우스 값이 사가 되는 겁니다. 그럼 결국 요 계산하시오 하는 말은 무슨 말하고 같은가 하면 삼에서 팔까지가 다 일이니까 그 개수만 세알려면 되는 겁니다. 자, 일이 나오는 개수, 일이 나오는 개수는 삼에서 팔까지 몇 개? 여섯 개가 되는 겁니다. 여기에 여섯 개. 그 다음에 이가 되는 놈은 구에서 이십육까지, 그럼 요, 요서 요까지 개수는 몇 개? 열여덟 개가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십칠에서부터 팔십까지가 다 가우스 값이 삼이 되는 겁니다. 그 개수가 몇 개? 어, 이십칠에서 팔십까지 육십사 개가 되는 겁니다. 계산 잘하는가? 잘 봅니다. 이십칠에서 팔십까지의 개수 육십사 개. 맞나? 육십사 개가 아니고 오십사 개. 음. 자, 그 다음에 팔십일에서 백까지의 개수. 요서 요 놈을 빼고 일을 더해야 되는 겁니다. 경계선을 다 포함하니까. 빼면 십구, 일 더하면 뭐 스무 개 요래 되는 겁니다.
그럼 결국 일이 나오는 개수가 여섯 개 더하기 이가 나오는 개수가 열여덟 개, 그 다음에 삼이 나오는 개수가 오십사 개, 그 다음에 사가 나오는 개수가 스무 개 요래 되는 겁니다. 이놈을 계산하시오 이 말입니다. 자, 계산을 해봅니다. 처음에 육, 그 다음에 삼십육, 그 다음에 백오십, 백육십이, 그 다음에 팔십 요래 되는 겁니다. 그럼 끝자리가 사가 될 거고, 됐습니까? 끝자리 사인 거 사 번밖에 없네. 사 번이 답이겠습니다. 이해됐습니까? 요 놈이 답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가우스 기호가 쭉 연결돼가 있으면 어? 그 개수 찾아내는 문제입니다. 자, 그 다음에 삼십삼 번. 자, 지표와 가수 문제입니다. 밑이 십인 로그. 요 로그의 값 중에 정수 부분을 n, 그 다음에 소수 부분을 알파라고 하는 겁니다. 알파 이놈은 영하고 일 사이에 있는 놈입니다. 그 다음에 앞에 n은 정수값이고, 요때 요 정수를 갖다가 뭐 상용 로그의 지표, 그 다음에 영하고 일 사이에 있는 요 양의 소수를 뭐 가수라고 이름을 지어준 겁니다. 가수라는 놈은 항상 영하고 일 사이에 있는 놈이다 하는 걸 꼭 기억을 합니다. 자, 로그 n의 지표와 가수가 요 이 차 방정식의 두 근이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요 놈의 지표를 n, 가수를 알파라고 잡아주고, 그럼 결국 이 차 방정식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십 엑스 더하기 k equal 영, 요 놈의 두 근이 n하고 알파다 하는 겁니다. 자, 이 차 방정식의 두 근이 n하고 알파, 근과계수를 이용하시오 하는 말입니다. 두 근의 합 n 더하기 알파는 근과계수에서 마이너스 삼분의 마이너스 십, 삼분의 십 요래 되고, n하고 알파하고 곱한 값이 삼분의 k 요래 되는 겁니다. 자, 요때 요 두 근의 합에서 요 뒤에 있는 알파라는 놈이 뭐 영하고 일 사이에 있는 놈이다. 요 범위 때문에 뭐 각각의 값이 구해지는 겁니다. 오른쪽에 있는 삼분의 십은 삼 더하기 삼분의 일로 표현할 수 있고, 요때 요 삼분의 일이 영하고 일 사이에 있는 놈입니다. 그래서 결국 요 앞에 정수가 n이고 뒤에 삼분의 일이 알파 값이다 이 말입니다.
자, 요 범위가 하나의 식 역할을 내가 각각의 값이 구해지는 겁니다. 그럼 요 n하고 알파 자리에 이놈을 잡아 있는 겁니다. 삼 곱하기 삼분의 일. 그놈이 삼분의 k. 그래서 구하라는 k 값은 삼 요래 구해지는 겁니다. 풀 수 있다고 믿습니다. 자, 그 다음에 삼십사 번. 자, 로그 x의 지표가 마이너스 삼, 가수가 영 점 사, x 네제곱은 소수 a번째 자리에서 처음으로 영이 아닌 숫자 b가 나타난다 이랬습니다. 자, 개념 설명할 때 이거 꼭 기억해라 했던 문제입니다. 자, 지표와 가수의 역할입니다. 어떤 상용 로그, 자, 이놈의 지표가 n이라는 말이 있으면, n이라는 말이 있으면 알 수 있는 거는, 지표를 가지고 알 수 있는 거는 이놈이 뭐 자릿수를 알 수 있는 겁니다. 됐습니까? 요 지표가 양수일 때는, 지표가 양수일 때는 진수에 들어가 있는 x는 n 플러스 한 자릿수다 이랬습니다. 그 다음에 요 지표가 만약에 음수면 요 진수에 들어가 있는 x라는 숫자는 소수점 아래, 소수점 아래 몇 번째? n번째에서, 맞습니까? n번째에서 영이 아닌 숫자가 나온다 이랬습니다. 기억납니까? 그 다음에 지표가 n이면 로그 x 이놈은 n 더하기 알파라고 표현할 수가 있고, 요때 요 알파는 영하고 일 사이 있는 놈입니다. 그럼 결국 로그 x의 값이 n 얼마 얼마. 그래서 로그 x의 범위가 n 이상, n 더하기 일 미만 요래 되는 기고. 알겠습니까? 로그를 떼버리면 밑이 십이었으니까 십의 n제곱, 그 다음에 x 오른쪽에 십의 n 더하기 일제곱. 자, 이게 다 머릿속에 흘러야 되는 겁니다. 지표가 하는 역할입니다. 이해됐습니까? 상용로그 부분은 해마다 시험에 나오고, 나오면 사 점짜리니까 꼭 정리를 잘 해놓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어떤 로그의 가수가 같으면 진수의 숫자 배열이 똑같다 하는 겁니다. 소수점의 위치만 다르다 하는 것. 자, 문제는 자, 로그 x의 지표가 이놈의 지표가 마이너스 삼, 그 다음에 가수가 영 점 사다 이랬습니다. 지표와 가수가 주어지가 있는 겁니다. 그러면 로그 x 이놈은 지표 더하기 가수 이런 식으로 표현이 되는 기고, 자, 문제는 x 네 제곱이 소수점 아래 몇 번째에서 영이 아닌 숫자가 나오는가 이랬습니다. 그래서 로그 x 네 제곱 요놈의 지표를 찾아라 이 말입니다. 지수가 앞에 넘어와서 사 로그 x가 되고 요 로그 x 자리에 이놈의 값을 잡아야 있는 겁니다. 그럼 사 곱하기 로그 x 자리에 마이너스 삼 더하기 영 점 사, 사를 곱하니까 마이너스 십이 더하기 뒤에 곱하면 일 점 육이 되는 겁니다. 임마가 일을 넘었으니까 일은 앞으로 주는 겁니다. 앞에 주니까 마이너스 십일 더하기 영 점 육 요래돼가 이놈의 지표가 마이너스 십일입니다. 그럼 이놈은 소수점 아래 몇 번째? 열한 번째에서 영이 아닌 숫자가 나온다 이 말입니다. A값 십일입니다. 그 나오는 숫자가 뭔가 찾아내는 겁니다. 요 숫자 B는 최고자리 숫자 이 말입니다. 자, 최고자리 숫자를 찾아내는 거는 뭐가? 가수가 찾아낸다 이랬습니다. 자, 이 가수가 영 점 육이고 영 점 육이라는 놈이, 자, 영 점 육이라는 놈이 문제에서 로그 이가 영 점 삼공일공이고 로그 삼의 값이 영 점 사칠칠일이고, 근데 내가 찾은 가수 영 점 육은 이놈보다 큰 겁니다. 그래서 그 다음 거 로그 사, 로그 사는 이의 제곱 이 로그 이가 되고, 그래서 여기에다가 이를 곱하니까 영 점 육공이공 요래 되는 겁니다. 어? 영 점 육은 임마보다는 작으니까 요 사이에 들어가는 겁니다. 그때 바로 위에 진수 이놈이 뭐 최고자리 숫자다 이랬습니다. 수업 시간에 설명을 해줬습니다. 꼭 기억합니다. 최고자리 숫자. 맨 앞에 나오는 영이 아닌 숫자 이 말입니다. 가수가 어디 사이에 들어가는가 찾아내고 그 바로 위에 진수 그놈이 최고자리 숫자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B값은 삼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십일 더하기 삼 이래가 찾아라는 답은 십사가 답이 되는 겁니다. 꼭 기억을 하시기 바랍니다.
자, 삼십오 번. 두 자연수 엑스와이에 대하여, 자, x의 팔 제곱, 이놈은 스물다섯 짜리다 이랬습니다. 그 다음에 y의 오 제곱, 이놈은 열여섯 짜리 수다 이랬습니다. 그래가 물어보는 거는 x하고 y하고 곱해진 이놈의 자리수를 찾아라 하는 겁니다. 자, x의 팔 제곱이 스물다섯 짜리. 그럼 여기에 상용로그를 붙이고 이놈의 지표가 얼마? 자릿수에다가 일 배가 이십사가 되는 겁니다. 됐습니까? 지표가 이십사. 그럼 이놈의 가수를 갖다가 알파라고 잡아주면 로그 x의 팔 제곱은 이십사 더하기 알파 요래 표현이 되는 겁니다. 당연히 알파는 영하고 일 사이에 있는 놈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y의 오 제곱이 열여섯 짜리. 그래서 로그 y의 오 제곱 이놈의 지표는 일 빼가 십오. 이놈의 가수를 베타라고 잡읍시다. 그래서 로그 y의 오 제곱 이놈은 지표 더하기 가수 요래 되는 겁니다. 마찬가지 요 가수도 영하고 일 사이에 있는 놈입니다. 자, 진수의 지수 팔이 앞으로 넘어갑니다. 양변을 팔로 나눠버리면 로그 x 이놈은 삼 더하기 뭐 팔분의 알파 요래 정리가 됩니다. 이놈 오가 앞으로 넘어가고 양변을 오로 나눠주면 로그 y 이놈은 삼 더하기 오분의 베타 요래 되는 겁니다. 됐습니까? 자, 내가 찾는 놈은 요 놈의 자리수니까 로그를 붙이고 이놈의 지표를 찾아라 하는 말입니다. 진수의 곱이니까 로그 x 더하기 로그 y 요래 정리가 되는 겁니다. 어? 요게 로그 x고 요게 로그 y가 되는 겁니다. 두 놈을 더하는 거니까 삼 더하기 팔분의 알파와 그 다음에 삼 더하기 오분의 베타를 더하는 겁니다. 더하니까 육 더하기 그 다음에 팔분의 알파 더하기 오분의 베타 요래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따져야 되는 거는 이 값이 일을 넘는가 안 넘는가 확인하는 겁니다. 알파가 영하고 일 사이에 있었는데 팔로 나눠버리니까 팔분의 알파라는 놈은 팔분의 일보다 작은 놈입니다. 맞습니까? 임마는 오분의 일보다 작은 놈입니다. 그럼 결국 팔분의 일과 오분의 일을 더해줘도 이놈은 일보다 작은 놈입니다. 그래서 요 두 개 더한 놈이 일보다 작더라 하는 걸 알아낸 겁니다. 그럼 결국 이놈이 영 점 얼마 얼마니까 앞에 있는 육이 내가 필요한 지표다 이 말입니다. 그럼 지표가 육이니까 이놈은 일곱 자릿수다 이래가 결론을 내리는 겁니다. 삼십오 번이었습니다.